어, 이거 내가 만드는 거야. 오뎅이랑 이거 저 뭐냐, 이 뭐야 이거, 어? 이거랑 넣고 저기, 응? 소세지. 아, 어제 나 못 봤어? 어제 좀 방송 오래 했지. 치즈도 가져와야겠다, 치즈. 아, 내 치즈 여기 있구나. 어, 푸딩 어서와. 어제 사각? 그거는 내가 뭐라고 말해줄 게 없어, 푸딩아. 내가 중간에 말했잖아. 어? 강호 형님 할 때 나보고 저 멀리 가 있으라 한다고. <laughs> 어, 스크림님 서포터 감사합니다. 어, 울산. 이 거리상으로는 별로 먼 것 같진 않은데 이게 기차를, 기차, 차를 여러 번 갈아타니까 그게 좀 그렇더라. 거리상으로는 멀진 않아.
아, 부산, 부산 내려오나 있어? 그래? 아니, 나 부산 내려가면 뭐 푸딩이가 뭐 합방 해주나? 어? 합방 해준다면 같이 바로. 어, 형님 짱이요, 짱이요, 어서와. 어, 잠, 잠 못 잤지. 푸딩이가 합방 해준다고 했으면은 또 내가 안 갔지. 어? 푸딩아, 어때 생각해? 한번 먹어볼까? 아우, 좀 근데 좀 싱겁다. 음. 아우, 역시 치즈 들어가니까 정말 고소하다. 아, 비엔나. 음, 밥이랑 먹으면 괜찮지. 미안하다. 지금 국어 시간에 좀 잠을 자가지고 맞춤법을 잘 몰라요.
음, 이 치즈 넣으니까 맛있다. 치즈 진짜 고소하다. 쫄면. 아우, 치즈 정말 맛있네. 칠부 너 다이어트 중이야? 귀신을 보고 싶었는데 못 봤네요. 악년님 어서오세요. 음. <clears throat> 귀신을 정말 보고 싶었어요. 원래 거기서 저 강호 형님이 방 잡아준다 해가지고 하루 자고 올라 그랬는데, 원래 내가 다른 데서, 다른 데서 잠을 못 자요. 그래서 바로 들어가서 모텔 잡, 잡는다고 해도 잠을 못 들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싸리 그럴 바에 그냥 집에 가서 편하게 자자 그러고 온 거예요. 음. 막상 거기 가갖고 뭐 다른 일정도 없었고. 근데 울산하고 부산하고 가까워? 음. 집에 돌아오는 길에도 울산에서 대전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잠자기 애매해. 또 대전에서 서대전 가서 서대, 서대전에서 김제에서 또 한 시간 이십 분. 잠자기가 애매한 거야. 좀, 어? 잠들었다가는 지나칠 것 같아가지고. 아, 가까워? 그래? 야, 그러면 부산하고 대전하고 가까운 거네. 응? 부산하고 대전하고 가까워. 응.
대전에서 케이티엑스 타면은 금방이더라고. 어. 케이티엑스가 이백육십 킬로미터 달리더라고. 푸딩이가 합방해주면 한 번 더 가고. 푸딩아 어때? 푸딩이 합방해준다면 한 번 더 간다. 어떻게 생각해? 아유, 떡볶이는 기본이죠. 아우, 그래 어제 강호 형님 방송 재밌었어. 직접 보고 이렇게 하니까 신기하더라고. 그거는 국형님보다 내가 연락해야 돼. 음, 내가 연락해야지. 내가 연락을 안 하고 있어 아직. 나중에 일 있으면은. <clears throat> 아, 푸딩아, 내가 부산까지 갈 일이 뭐 있겠냐? 응? 합방 아니면. 응? 너 만나러 가는 거 자체가 일이지, 방송하니까. 합방 아니면 나는 어디 갈 일이 없어요, 진짜. 근데 이번에 기차 타고 가니까 그렇게 멀리는 안 느껴지더라. 아, 금방 도착해버리니까. 그리고 아침에 그 대박집인가? 그 대박집 거기 맛있더라. 응. 강호님하고 방송을 아마 여덟 시까지는 했을 거야, 내가. 어, 그때는 진짜 무서웠어. 햄버거 그때 진짜 무서웠어.
빨리 먹고 나가고 싶더라고. 아니, 막상 가니까 강호 형님이 어디 방 한 군데가 이렇게 이불로 이렇게 문이 가려져 있는 거야. 응? 그래서 아, 저기 왠지 기분이 안, 나빠. 그 방만 아니었으면 솔직히 안 무서웠는데 강호 형님이 그 방 절대 막 손대지 말라고 열지 말라고 막 그래 겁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햄버거 존나 빨리 먹었어. 음, 그런 느낌이 있다니까. 느낌이 쎄해. 뒤통수가. <clears throat> 아니, 거기서밖에 소금 안 뿌렸는데? 근데 인정하는 게 거기는 웬만한 강심장, 강심장 아니면은요 혼자 못 가요. 산 깊숙이 들어가야 되고 산 깊숙이에 그 집이 있어요. 거기다 집을 왜 지었는지 모르겠어. 무슨 공장 짓다 말은 것 같은데. 아우, 그 담력은 인정해 진짜. 와, 대, 대단해. 아, 나는 혼자 못 가. 혼자 못 가. 강호형님 있으니까 간 거지. 산에 차로 산길을 좀 올라가. 어? 산으로 올라가는데 거기서 주차장에 차를 대놓고 또 올라가. 걸어서. 길이 존나 가파르더라고. 음. 나는 엘티이가 안 터지는 게 신기했어. 아, 엘티이가 터지는 게 신기했어. 안 터지는 게 아니고. 완전 주위가 다 숲이고 나무고 풀이거든.
맞아. 혼자 가면 진짜 무서워요. 어우. 나 지금 강호 형님하고 그 소갈비 먹고 첫 개예요. 푸딩아, 우리 부산 가면은, 응? 같이 대박집 한번 가자. 응? 맛있더라. 세 팩 먹으니까 배부르더라고, 둘이. 한 팩에 만 오천 원인데 양이 적, 적지가, 적지가 않아. 적당해. 네가 푸딩이 네가 일로 놀러 와도 되고, 응? 내 차비랑 방 잡아줄 테니까. 아우, 진짜 맛있다. 맛있어. 나 아까 누나랑 정읍 갔다 오면서 뭐 물건을 실러 갔다 왔어. 근데 떡볶이가 갑자기 먹고 싶더라고. 정읍에 가다 보니까 신전, 신전 떡볶이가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사 먹으려고 갔다 와서 들렸더니 그새 문이 닫았더라고. 그래서 아쉬운 김에 이거 롯데마트 가서 이거 샀어. 음, 먹으려고. 거기다가 내가 오뎅하고 햄만 더 추가한 거예요.
오뎅, 햄, 치즈만 추가한 거예요, 저. 아우, 근데 진짜 맛있네. 맞아, 칠부야. 진짜 그래. 사기꾼 진짜 말해. 무슨 구대야 된다고 막, 어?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어? 사기야, 사기야. 이게 롯데마트에서 파는 쫄볶이, 쫄볶이. 응, 거기다 내가 배고파서 햄이랑 오뎅이랑 더 넣었어요. 맛있어. 그게, 그게 삽살개야. 토종 삽살개. 원래 주인 이외에는 다른 사람한테 무조건 지서야 그게 진짜 면견이야. 응? 아무 개한테, 아무 사람한테 꼬리치고 따라오고 그런, 따라가고 막 그러는 게는 똥개. 응.
근데 진짜 엔간한 개들은 막 짖으면서도 가까이 가서 이렇게 좀 만져주려 하면은 꼬리 내려. 그런 개도 안 돼. 절대 가까이 못 오게 막 짖어야, 그게 진짜 명견이죠. 아무한테나 지는, 짖는 개는 <clears throat> 아이, 나는 버프, 버프 생각하고 간 게 아니야, 임마. 버프 받았다고 하지 마. 원래 내가 강호 형님이 전에, 전에 연락이 왔어요. 근데 거리도 거리고 너무 갑작스럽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연락을 드린다 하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면서 연락을 안 드렸어. 근데 어제 탐, 어제 흉가 갔으니까 그, 그 전날, 그 전날 전화 온 거야. 또 와가지고, 어? 한번 출연해가지고 좀 재밌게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번에도 거절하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어? 좀 멀더라도 어차피 그냥 강호 형님 한번 본다 생각하고 한번 가자. 응? 그래, 그래서 간 거지. 뭐, 나 시청자, 뭐, 버프, 뭐 이런 거는 돈봉투님 오사요. 담력이 좀 세, 세진 것 같긴 해. 아, 유튜브에 아프리카 채널 홍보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강호 형님이랑 방송하게 된 거예요. 예. 아, 근데 중간에 진짜 누구랑 말은 못하는데, 원래 우리가 세 명이로 보기로 했어. 중간에 학고 비제이 그 서울 사는 애 한 명 꺼가지고 같이 하기로 했는데, 원래 내가 서대전 가면은 걔가 이제 내려오는 김에 나를 태우고 강호 형님한테 가기로 돼 있단 말이야. 기차 타고, 타고 가는데 강호 형님한테 전화가 왔어. 어? 아, 이 새끼 뭐 전화 안 받는다고 빵꾸 냈다고. 응? 잠수 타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서대전에서 다시 대전 가가지고, 응? 기차 타고 강호 형님한테 갔잖아.
학고방이랑은 이게 합방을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 왜냐, 걔네들은 시청자도 얼마 없고, 응? 최고 시청자가 열다섯 명 찍었더라, 열다섯 명 찍었다 하더라고. 완전 학고잖아. 개학고잖아. 방송에 좀 그런 미련이 없는 거야. 응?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면 안 하고 그런 약간 스타일이라 약속을 좀 우습게 하더라고. 나도 하고긴 학고긴 학고인데 나보다 더 학고. 어저께 통수당했지. 오기 싫으면 연락을 하면 돼. 응? 형님 일요일에 해서 저 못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아예 연락을 끊었다. 연락을 안 받더라고. 그건 아니지. 누가 어? 오기 싫다 가기 싫다 뭐 솔직히 얘기하면은 누가 뭐라 그러냐. 나 만약에 응? 걔 믿고 갔으면은 합방 못했어.